안녕하세요. 호주 유학 specialist 십팔 년차 제이슨입니다. 지난 영상 요리학과 공부 후 TSS 사팔이 비자를 공부한 다음에 호주 영주권 가는 길로 설명을 하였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오늘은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으로 백구십 비자 그리고 사구일 비자 부분이 왜 중요한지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법률적인 조언도 아니고요. 비자에 대한 구체적인 문의는 반드시 전문가인 이민 법무사님들이나 혹은 이민 변호사님들에게 자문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으로 들어가서 요리학과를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현재 부족 직업군이고요. 그 다음에 칼리지에서 테이프에서 이 년 이상의 코스를 공부를 하고 기술심사 기간인 제이알피 사 단계를 통과를 하게 되면 오늘 설명할 백팔십구 비자, 사구일 비자, 백구십 비자가 있는데, 이 제이알피 기술심사 티알에이에서 사 단계 스테이지를 통과를 하게 되면 지난번 호주 요리학과 영상에서 사팔이 비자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예고했듯이 이 기술심사 기간을 통과를 사 단계 스테이지를 통과를 해놔야지 여러분들이 영주권으로 가는 옵션을 더 열어둔다고 했는데, 그게 오늘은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 비자라고 해서 백구십 비자 그리고 사구일 비자가 왜 중요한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랬듯이 여러분들 이민성 사이트로 들어가서 Skilled Occupation List, 부족 직업군 리스트를 보시면 여기 셰프를 치면 이런 식으로 셰프의 ANZSCO code number가 삼오일삼일일이고요. Skill level 이 포지션으로 요리를 공부한 다음에 여기 나온 모든 비자를 신청할 수가 있는데, 백구십 비자하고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인 사구일 비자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백구십 비자 그 사이트인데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어가겠지만, 여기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민성에서 요구하는 게 있지만 주정부에다가 노미네이트를 해야 되는데 각 주마다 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주정부 사이트에 반드시 컨디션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요. 오늘은 제가 퀸슬랜드에 살기 때문에 퀸슬랜드 주정부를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주정부 사이트를 들어오면 이게 비에스엠큐라고 해서 퀸슬랜드 주정부 사이트입니다. 우선은 볼 거는 뭐냐면 현재 백구십 비자, 퀸슬랜드 주정부 같은 경우는 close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게 왜 close가 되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민성 자료를 보여주면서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subclass 사구일 비자는 현재 오픈이 되어 있는 거죠.
어, 여러분들 예전에 제가 간호학 영상을 자세하게 찍었는데 그, 그 영상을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Skill Select 백팔십구 독립기술이민, 그 다음에 호주 주정부인 백구십, 그 다음에 사구일 비자 같은 경우도 Skill Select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점수를 자가진단을 해야 되는데, 제가 간호학 영상에 이민성 사이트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내가 받을 수 있는 미니멈 점수가 어떻게 되고 최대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반드시 확인을 먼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점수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주정부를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우선은 제가 통계자료를 먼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이천십구 년 이십 년 program year State and Territory Nomination Ceiling이라고 해서 이게 여러분들이 각 주 정부에서 기준한 백구, 예를 들어서 백구십 에이씨티죠. 캔버라 에이씨티는 천이백 장이 나오는 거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그 다음에 사구일, 이 사팔구가 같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이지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육일로 사팔구가 없어지고 사구일로 전환이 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program year는 사팔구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사팔구인 거고 십일월 십육일부터는 사구일이 되는 거라서 같이 포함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캔버라는 백구십이 천이백 장, 이백 장이고요. 뉴사우스 웨일스 같은 경우는 백구십이 삼천 장 쿼터고요. 사구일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사십오 장. 그 다음에 제가 사는 퀸슬랜드 백구십 비자는 천 장이죠. 그 다음에 사구일 비자가 천이백오십 장입니다. 그래서 invitation round 매달 십일 일마다 호주 이민성에서는 발표를 하는데, 보통 매달 십 일마다 라운딩이 나오지만 이민성 사이트에 업데이트 되는 거는 이 주 혹은 많게는 삼 주 정도가 걸린다고 보십니다. 지금 확인을 하면 사월 십일일 거로 되어 있는데 백구십 그리고 사구일 비자로 호주 주정부 sponsorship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그 기준으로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으로 쭉 커서를 내리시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통계자를 확인할 수가 있는 게 Nomination by State and Territory Government 이천십구 년 이십 년 Total Activity 라고 해서 자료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Skill Nominated Visa Subclass 백구십이 여기 나오죠. 백구십 같은 경우는 지금 퀸슬랜드가 천 장이 이미 다 찼습니다. 삼월 달에 보더라도 천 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정부 사이트에 들어가면 백구십 비자가 close 되어 있죠. 제 기억으로는 이게 예전에 백구십을 준비를 해 놓은 다음에 모든 서류를 대기하고 있다가 이게 열리자마자 지원해서 삼십오 시간 만에 퀸슬랜드 주정부가 바로 다시 마감을 치는 그런 일이 발생했었는데, 사구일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퀸슬랜드를 보면 사백구십삼 장이고요.
그 다음에 사팔구가 지금 나온 게 백십사 장. 이걸 더하더라도 사구일 같은 경우는 천이백오십 장을 올해 오월, 유월까지 나와야 되는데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는 거죠. 그 장수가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주정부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구일, subclass 사구일 비자는 열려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라운딩을 보면 각 주마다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퀸슬랜드 주정부를 한번 보시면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들어갔는데 여기 보면 이제 크게 Home Affairs, 그러니까 이민성이죠. 이민성에서 요구하는 자가 점수하는 그걸 꼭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의 점수를 먼저 자가 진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백구 호주 주정부도 그 다음에 사구일 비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육십오 점 이상이 돼야 되는 게 기본 조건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Nominated Occupation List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각 주마다 Nomination Occupation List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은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 사십오 세 미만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영어 점수가 each band 육 점 영 이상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호주 주정부인 백구 혹은 사구일 비자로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본 비에스엠큐, 호주 퀸슬랜드 주정부에서 요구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그 occupation이 반드시 퀸슬랜드 Skill Occupation List에 있어야 되는 거고요. 백구 비자 같은 경우는 이오아이에다가 여러분들이 신청을 했을 때 그 기준으로 해서 전 육 개월 동안 셰프 포지션으로 삼십오 시간 일한 거를 증명을 해야 되는 거고요. 사구일 비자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you must be living and working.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regional 지역에서 반드시 거주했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거고 일했다는 걸 증명하는데 퀸슬랜드 regional area에서 최소한 삼 개월 동안 일한 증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시면 십이 개월 동안 식객에서 풀타임 minimum 삼십오 시간 동안 일하는 job offer를 증명을 해야지 nomination을 받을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백구 비자 같은 경우는 퀸슬랜드 지역에서 이 년을 사셔야 되고요. 사구일 같은 경우는 삼 년을 regional area에서 거주하고 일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occupation list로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kill Occupation List를 들어가시면 Queensland Skill Occupation 큐에스오엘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클릭을 하게 되면 각 주 정부에 대해서 리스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Queensland Occupation onshore, 그러니까 호주에 있는 분들이 보통 이 비자를 신청을 하게 된다면 물론 옵션 다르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그 이민성에서 요구하는 그 설명한 부분이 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정부가 요구하는 이 부분이 당연히 만족을 해야 되는 거고, 요리로 내려가서 한번 쭉 보겠습니다. 셰프 삼오일삼일일, 이게 여러분들이 셰프 포지션으로 물론 cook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에는 사구일도 포함이 되어 있고 백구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은 셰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사구일도 가능하고 백구도 가능한 겁니다. 근데 조건이 붙어 있는 거죠. 조건이 어떤 거냐? 여러분들 봤듯이 주정부가 요구하는 조건을 보면 백구는 육 개월이 필요한 거고 사구일은 삼 개월이 일이 필요한 거라고 나왔는데 그게 당연히 포함이 된 거고요. 주의 깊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부분입니다.
여기 보면 require minimum post qualification work experience of three years. 이 삼 년의 경력을 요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설명을 했듯이 사팔이 비자가 왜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사팔이 비자 받기 위해서는 이 년 경력을 만든 다음에 사팔이 비자를 받는다고 지난번 요리학과 영상의 일 탄에서 설명했지 않습니까? 이 년을 경력을 만들고 그리고 사팔이 비자 사 년 비자 중에 일 년을 반드시 만들어라 하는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이알피 사 단계 스테이지를 반드시 통과를 해놓고 그리고 옵션을 호주 주정부로도 열어두라는 이유가 여기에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일 년 경력을 만들면 삼 년 경력이기 때문에 여러분 점수가 십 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 삼 년 경력의 주정부 조건을 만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통계자료로 들어가서 한번 또 보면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까지의 통계자료를 보여줬는데 오늘은 호주 주정부를 보기 때문에 여기 Secret Regional, 그 다음에 State Territory Nominated 이 두 개의 비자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만 오천삼백사십육 장, 그 다음에 육백사십일 장, 이 숫자가 여러분들 작년 기준으로 숫자를 받은 겁니다. 근데 올해는 호주 정부가 더 많은 숫자를 호주 주정부로 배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리를 공부하고 호주 주정부로 가는 경우가 크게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사팔이 비자 받은 다음에 사팔이 비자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스폰서 비자이지 않습니까? 스폰서를 가서 일팔육으로 가는 경우는 오너와의 관계십을 굉장히 잘 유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그 부분이 결코 쉽지는 않다라고 제가 얘기했는데 이 백구십, 그 다음에 사구일 비자는 점수제로 해서 영주권을 받는 길이기 때문에 또 다른 옵션이 될 수 있다라고 설명한 이유가 그 이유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더 오너와의 관계식 부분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skill select를 받은 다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어, 스트레스를 덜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요즘 요리를 공부를 하고 사팔이 비자에서 일 년 경력을 만들어서 삼 년 경력을 만들어서 호주 주정부로 가는 부분을 많은 분들이 혹은 사구일 비자로 가서 오 년 비자를 받고 삼 년 경력을 만들어서 물론 티스민 조건인 오만 삼천구백 불을 받고 일구일 비자로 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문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호주 요리학을 공부한다면 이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어, 이민성 사이트에 들어가서 백구십이 과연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Subclass 백구십, 그 다음에 Skill Nominated Visa, 호주 주정부죠. 신청하는 비용은 사천사십오 불입니다. 백구십 같은 경우 바로 아까 얘기했듯이 영주권이라고 그랬죠. 우선 프로세스 진행을 보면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occupation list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의 점수가 육십오 점이 되면 이오아이, 이건 skill select이기 때문에 백팔십구, 지난번 간호학 영상에 이 부분에 자세하게 설명했는데 마찬가지로 Expression of Interest라는 skill select가 여기 되는 거기 때문에 이오아이에다가 나는 의향서를 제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오아이에서 여러분들한테 invitation letter가 나오겠죠? Invitation letter가 나오면 letter 받은 이후로 육십 일 이내로 백구십 비자를 신청하는 겁니다. Processing time은 칠십오 퍼센트가 오 개월이 걸리는 거고요. 구십 퍼센트가 일곱 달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비자를 신청하고 bridging 비자 A 상태에서 한 일, 칠 개월 정도 걸리면 백구십으로 비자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Check your eligibility를 클릭을 하게 되시면 Be invited to apply라고 해서 그 이오아이에다 신청을 하겠죠. 점수가 육십오 점이 되면 그 다음에 apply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업데이트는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CCL 테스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영어 점수 each band 육, 칠 점 영을 받거나 PTE 육십오 점을 받게 되면 십 점이 플러스가 되는 거죠. 보통 요리학과를 공부하는 친구들은 영어 점수를 무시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리학과를 공부하실지라도 시간 날 때마다 영어 점수를 피티이나 아이엘티에스를 공부 열심히 하셔서 영어 점수 십 점을 받는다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아이에다가 신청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주 정부에다가 여기 나온 주정부 nomination을 하는 거죠. 요리 같은 경우 티알에이에서 제이알피 사 단계 스테이지를 통과하게 되면 skill select인 백구십 비자가 가능한 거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에이지 확인할 수가 있고 사십오 세, 육십오 점 이상, 영어 점수, 그 다음 meet skill requirement, 당연히 skill occupation list가 아까 제가 확인한 거에 셉이 있었고요. 조건이 뭐냐면 퀸슬랜드 같은 경우 삼 년 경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step by step으로 들어가게 되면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before apply에서 어떻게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죠? 여기 보면 EOI submit을 하고 submit한 거 이오아이에서 invitation 그걸 받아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주정부 nomination을 받고 gather your document 해서 여러분 모든 비자 신청하는 서류를 만족을 다 하고 여기 보면 서류들이 다 나왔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 보시고요. 이게 백구십 비자였고요. 그러면 사구일 비자는 과연 어떤 건지 사이트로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여기 subclass 사구일 비자라고 치시면 Skilled Worker Regional Provisional 비자라고 해서 임시 비자죠. 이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백구십은 영주권이지만 이거는 provisional, 그러니까 임시 비자인 거죠. Skilled Worker Regional 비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테일로 들어가서 보시면 stay five years 오 년 비자이고요. 그 다음에 비자 비용은 사천사십오 불이고요. Check eligibility 하면 똑같습니다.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 비자이기 때문에 이오아이에다가 점수 작아진다 하고 그리고 be nominated or sponsored 주정부에다 nomi를 한 다음에 포인트가 백구십 같은 경우는 오 점이 추가가 되는 거고요. 사구일 같은 경우는 십오 점이 추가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모든 부분은 다 아까 백구십 비자하고 거의 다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민 법무사님들하고 이 서류적인 부분은 자세하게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Invite by Queensland, 여기 퀸슬랜드 자료입니다. 여기 이민성 사이트 Freedom of Information 이천이십 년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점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셰프를 보면 여러분들 굉장히 interesting한 점수가 있는데 아시다시피 백구십은 여러분 cook도 가능하고 셰프도 가능한데 셰프를 보면 십일월 십구일 봅시다. 십일월 십구일 점수는 십일월 십육일 이후이기 때문에 십 점 싱글 점수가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팔십 점이면 십일월 십구일 날 invitation letter를 받아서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시월 같은 경우는 십 점이 싱글 점수 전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칠십오 점이면 invitation letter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놀라운 게 하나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일일 여기 점수를 보십시오. 육십오 점입니다. Invitation letter를 육십오 점으로 초청이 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이민성에서 여러분들이 주정부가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은 당연히 천장이 다 이미 쿼터가 다 찼기 때문에 안 나오겠죠. 그래서 주정부 사이트 퀸슬랜드 비에스엠큐를 보면 백구십은 close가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죠? 근데 사구일은 여유롭게 남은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백구십으로 보면 십이월 일일 날 그 invitation letter죠. 초청을 받은 게 육십오 점입니다. 놀라운 겁니다. 이거는 진짜로. 보통 여기 보면 팔십 점에서 팔십오 점 사이가 돼야지 좀 안정권으로 받지 않을까. 내년도에. 뭐 오월달, 유월달도 한번 지켜봐야겠지만, 그리고 팔십 점이면 충분히 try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십이월 일일 날에 갑자기 육십오 점이 뜬금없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희망을 갖고 백구십도 계속해서 주시를 해야 된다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해 드리는 겁니다. 이 표로 다시 돌아가서 호주 주정부로 하는데 티에스에스 비자까지는 지난번 요리학과 영상을 꼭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사 년 비자를 받고 일 년을 일을 해서 삼 년 경력을 만들어야지, 퀸슬랜드 같은 경우는 조건, caveat 조건이 사구일도 그렇고 백구십도 그렇고 삼 년 경력을 요구하는 거고요. 호주 주정부가. 그리고 백구십은 육 개월 일한 거, 그 다음 사구일은 삼 개월 일한 증명, 그 다음에 십이 개월 잡 오퍼가 있으면 주정부 nomination을 받을 수가 있는 건데, 퀸슬랜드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은 백구십, 사구일 여러분들이 Skill Select로 해서 티알에이에서 제이알피 사 단계 스테이지를 통과하게 되면 이 비자를 호주 주정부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학과를 공부하는 친구들은 꼭 티에스에스에서 백팔십육, 사 년을 비자를 받고 삼 년을 일한 다음에 그리고 이엔에스로, 물론 이 방향으로 가는 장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만 육천 장 그리고 육백 몇 장 해서 굉장히 높은 숫자가 호주 주정부로 가는데, 올해는 더 많은 사구일 비자와 백구십 비자를 배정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향후 호주 정부에서 regional area의 인구를 이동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장수를 호주 주정부를 이용해서 이동을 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리학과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호주 주정부도 옵션을 삼고 진행을 하라는 거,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호주 주정부 스폰서십으로 호주 요리학과를 공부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영주권을 가는 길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로 정리를 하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호주 요리학과를 공부한 다음에 호주 주정부인 백구십 혹은 사구일 비자로 가는데 조심해야 할 것이나 혹은 중요한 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질문하는데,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호주 주정부 직업군 리스트를 반드시 체크하라는 거. 두 번째, 주 정부마다 각 주마다 별도의 요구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주정부 사이트에 들어가서 확인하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Skill Select에서 이오아이에다가 육십오 점이 되면 신청을 하는데 그 점수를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점수 아이엘티에스 each band 칠 점 영 혹은 피티이 육십오 점을 받게 되면 십 점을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육십오 점을 받아서 십 점 추가가 되면 이오아이에다가 점수를 업데이트를 해서 여러분들이 백구십이나 사구일로 해서 받을 수가 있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은 여러분 영주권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인 이민 법무사님들 혹은 이민 변호사님들하고 같이 꼼꼼히 체크하면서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저희하고는 여러분들이 나는 요리학과를 하는 데 있어서 언제 시작을 해야 되고 언제 끝나고 그리고 유닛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공부한 다음에 job outlook은 어떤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잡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문의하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나 혹은 저도 이 분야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요리학과 영상 시리즈를 마치고 그 다음 영상에서 자세하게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